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유튜브 기타리스트 마츠모토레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올려드리는 동영상은 무서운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무서운 이야기 주제 제목은 5층 창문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야기 스타트. 3년 전 비 오던 날의 이야기다. 부엌 옆에 있는 창문에 아이 손바닥 자국이 잔뜩 찍혀 있었다. 딸이 만졌나 싶어 닦아봤지만 닦이질 않았다. 손자국은 바깥에서 찍혀 있는 것이었다. 문득 이곳이 5층이라고 쓰지만 사실은 4층이라는 것을 깨달았다. 창 밖에는 당연히 허공뿐이다. 아이가 올라와 손자국을 찍을 수 있는 곳 따위는 없다. 손자국을 발견하고 나서부터 딸은 나에게는 보이지 않는 언니와 논다고 말하기 시작했다. 처음에는 아이가 혼자 가상의 친구를 만든 거라 생각했다. 하지만 우연히 아이가 말하는 걸 들어보니 마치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 같아서 무서워졌다. 결국 원래 이사 검토 중이던 걸 앞당겨서 집을 옮겼다. 시어머니와 우리 어머니는 소꿉친구였기에 두 분이 입 다투어 액막이라도 하라고 성화였다. 액마기를 해준 신주분 이야기로는 어린아이들은 무심코 그런 것을 끌어들이는 경우가 있다고 한다. 딸이 놓아주지를 않으니까 영혼이 나에게 보이기 위해 손바닥을 남긴 것 같다고. 아직도 내게는 그 집이 무서운 기억으로 남아있다. 이야기 끝.